자, 이 그래프 일단 마이너스 루트 안에 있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n이 0 되는 값을 찾아봅시다. 그럼 마이너스 2x 플러스 n은 0 해서 n은 2x, 자, x는 2분의 n. 근데 n이 자연수니까 2분의 n도 일단은 어디 있겠습니까? 0, x, y라고 했을 때 여기 2분의 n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근데 지금 원래 식이 다른 거긴 하지만, 자, 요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그래프잖아요. 맞죠? 얘는 루트 <coughs> 2x 그래프를 어떻게 y축 대칭하고 또 어떻게 됩니까? X축 대칭한 거니까 결국 어떻게 되냐면, 자, y축 대칭을 하고 x축 대칭을 하니까 결국에 최종적으로는 요런 거죠. 됐습니까? 근데 어떻게 돼요? 자, 플러스 3이니까 이 상태로 세 칸을 올려줍니다. 그러면 뭐 요런 느낌이 나겠죠. 됐습니까? 요렇게 되겠죠. 자, 근데 1, 2, 3, 4, 1, 2, 3, 4 보면 지나니까 1, 2, 3, 4 보면을 지나잖아요. 그러면 3, 4 분면을 지나려면, 자, 요 아까 만든 그래프가 어떻게 되죠? 약간 뭐라 그러지? 요런 느낌이 나야. 보라색 같은 요런 느낌이 나야 1, 2, 3, 4 분면을 지나는 거니까 결국에 x가 0일 때 요 값이 얼마죠? 루트 n 더하기 3. 요 값 아니겠습니까? 자, x가 0일 때 y 값이 루트 n 더하기 3인데 얘가 어떻게 돼요? 0보다 커야 1, 2, 3, 4 분면을 지난다는 소리겠죠. 그러면 이렇게 마이너스 붙어야 되네요. 그죠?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3이 0보다 커야 되니까 결국에 자, 3은 루트 n보다 큰 거고요. 제곱을 때리면 n은 9보다 작은 건데 자연수라 했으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? 얘가 n이 1보다 크거나 같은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답은 1, 2, 3, 4, 5, 6, 7, 8에서 총 8개 4번이 되는 겁니다.